의도 여부를 떠나서 주예지 강사님이 광역어그로 끄는데 성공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어그로 끄는 것도 요즘은 능력이니까요. 부럽다. 공부 안 해서 성적 안 나오는 거 문제다. 공부를 하자가 얘기의 흐름이었던 것 같은데 그 과정에서 용접공 분들을 비하하는 식의 발언이 나온 게 문제가 됐죠. 그런데 나온 말만 가지고 생각해보면 사과까지 해야 할 일은 아닌 것 같은데 사과 영상을 올리시고 하는 걸 보면 돈줄 쥐고 흔드는 분들이 주변에서 극성을 부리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다들 좋은 대학, 화이트 칼라 직장, 전문직을 꿈꾸면서 수능 공부하시지 않나요? 거기서 상위로 못 올라갈 거면 수능 공부 자체를 포기하고 용접공으로 빠지면 돈 잘 벌고 그쪽 업계에 관련된 공부도 할 게 많으니까 수학 공부해가면서 용접에 접목해서 결과물 단차 줄이다 보면 실력 인정받아서 미국 나사에도 용접하러 갈 수 있고 그럼 임금 떡상할 텐데 아닌가? 의사가 좋아요? 나사가 좋아요? 둘 다 좋지 않나? 힘든 부분은 각자 있지 않나요? 사무직이 생산직한테 물건 더 많이 만들라고 쪼면 생산직 관절 나가는 거고, 생산직이 사무직한테 주변 관리 더 잘하라고 쪼면 사무직 뇌혈관 터지는 거고, 서로 힘든 부분 공감하는 게 그래서 중요한 건데 우리나라는 그딴 거 없는 것 같죠? 자기만족으로 하는 유튜브에서도 사람 하나 매장시키려고 이지랄하는 거 보면 사람이 살다 보면 말이 100% 뇌에서 필터링돼서 나오는 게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거 다들 인정하실 거예요. 특히 흥분했을 때나 컨디션 안 좋을 때 뇌에서 필터링 안 되는 경우가 많을 거고요. 솔직히 선생님 팬티 보고 싶다고 채팅 올라오는데 멘탈 안 흔들리는 게 쉬운가요? 부모든 영유아 초등교육기관이든 애들 인성교육 안 시킨 게 한 20년 가까이 누적되니까 정도를 넘는 경우가 많이 드러나는 거죠. 이것도 사회 시스템적으로 정비가 되면 좋을 것 같은데 다들 뒤로 빠져서 나몰라라 하니까 피해보는 사람이 늘어나는 거고요. 아무튼 이번 광역어그로를 기회로 삼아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주예지 씨랑 용접사분이랑 콜라보 영상 한번 만들어보는 거죠. 수줍게 악수도 하시고 용접에 직접 접목시킬 수 있는 수학 팁도 공유해 주시고 각자 업계에서 버티면서 힘든 점도 얘기해보고 하면 서로 이미지 개선도 되고 영상 떡상할 것 같지 않나요? 유튜브 하는 재미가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계급장 떼고 소통하는 거, 그리고 그 진정성이 사람들 마음을 움직이는 거. 선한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이 세상을 끌어갔으면 좋겠고 돈도 많이 버셨으면 좋겠고 주예지 씨랑 용접사분들도 이런 분들 틈에 끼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더 유익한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